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나주박물관 학예연구실장 윤종균입니다. 어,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달에 이어 두 번째 큐레이터와의 대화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대박물관을 보다입니다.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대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과거를 보고 현재를 생각하며 미래를 꿈꾼다고 생각합니다. 현대는 현재를 생각하며 미래를 위해 찾는 것이 박물관의 미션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누구나 어디서나 모두를 위한 박물관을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삶과 함께하는 박물관, 미래를 선도하는 박물관, 세계로 나아가는 박물관이 삼 대 목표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 전시는 무덤의 구조를 전시실에 재현하기도 하고 또한 유물의 출토 상황을 전시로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아울러 보존 처리 과정도 재현하여 전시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외규장각 의궤전은 영상 매체를 활용하여 의궤에 담긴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는 이처럼 다양한 영상 매체를 활용하여 전시의 내용을 더욱 풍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보존과학전은 탭을 활용하여 보존처리 과정 등을 전시에 담긴 다양한 정보를 매체를 활용하여 연출하였습니다. 신한전은 수만 점에 이르는 도자기를 비롯한 다양한 유물들을 대량으로 전시하여 웅장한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미술 속 도시전은 병풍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여 관람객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거대한 두루마리를 모두 펼쳐 한눈에 그 장엄하고 생생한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가야본성전은 갑옷을 입은 가야 무사들을 열을 지어서 전시하여 마치 사회를 받고 있는 군사 집단의 모습을 생동감 있게 표현하였습니다. 사 차 혁명 시대에 유비쿼터스와 모바일, 인터넷, 더 저렴하면서 작고 강력해진 센서, 인공지능, 기계학습은 현대의 트렌드이자 화두입니다. 미래는 우리 안에 변화하기 위해 훨씬 전부터 우리 내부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발맞추어 디지털 전시를 선택이 아닌 필수의 상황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구축한 이뮤지엄은 여러 박물관을 하나로 묶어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새로운 디지털 환경을 조성한 가상의 박물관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인터넷 환경 속에서 나만의 전시도 꾸밀 수 있습니다. 아울러 해외에서 다양한 우리 문화재를 알리는 웹사이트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 시대에 국립중앙박물관은 전시 브이알을 통해서 관람객과 만나고 있습니다. 구글은 소장품, 건물, 사람도 없지만 구글 아트 앤 컬처라는 사이버 공간을 구축하여 박물관과 미술관의 역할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책상을 이용한 예술작품 검색, 아트 셀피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디지털 시대로 스마트 박물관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테이블 피씨를 활용한 스마트 큐레이터와 핸드폰을 활용한 전시 안내 시스템을 구축하여 오래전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도의 디지털 이미지는 디지털 돋보기를 통해 작품의 세부 모습까지 속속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숨겨진 모습은 지식의 깊이를 더해주는 실마리입니다. 홀로그램을 활용한 전시는 쓰리디 홀로그램으로 연출하고 있으며 직접 유물의 세세한 곳까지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상의 현실에서 혼합현실까지 그 영역도 확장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물관을 만나는 가장 똑똑한 방법은 큐아이입니다. 큐아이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로봇으로 과기부와 공동으로 추진하였습니다. 음성 인식 자동응대 시스템을 통해 박물관 기본 정보 및 각종 편의시설들을 소개하고 있으며 상설전시 주요 전시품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디지털 실감 영상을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에 개관하였습니다.
국립광주박물관은 칠백 년의 시간여행, 신한 도자기를 찾아서란 주제로 실감형 콘텐츠를 구축하였습니다. 에이치엠디 장비를 착용한 후 컨트롤을 작동하며 단계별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미션을 주고 이를 해결하면서 점수를 얻는 방식입니다. 국립대구박물관은 발굴 체험과 도굴 방지 게임을 하며 또한 국립김해박물관은 가야와 신라의 전투를 활쏘기를 통해서 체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최근 언택트 시대에 공연 무대도 변화되고 있습니다. 삼 차원 혼합현실 공간을 통해 지니처럼 거대한 슈퍼주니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해야 더 나은 세상을 만날 수 있다는 말이 실감납니다. 디지털 기술은 방문자 수, 그리고 박물관이 선호하는 공간, 그리고 선호하는 전시품을 우리에게 알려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를 위한 다양한 센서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아날로그적 감성은 우리의 생각을 더욱 다양하고 풍부하게 합니다. 국립나주박물관은 전시품 자세히 보기라는 카드를 통해서 이러한 생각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자를 통해서 전시품의 의미를 다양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소도의 의미를 방울과 북, 그리고 나무 목자란 한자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십팔 세대를 위한 아날로그적 감성과 어린이들을 위한 상상력을 높이기 위해서 자작시와 캐릭터를 활용하여 전시의 내용을 다양한 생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박물관은 상상력의 원천이자 예술적 감성의 그 출발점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 코로나 블루로 몸과 마음도 지쳐가고 박물관은 언택트 시대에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지친 마음, 온라인을 통한 언택트의 스마트 박물관으로 조금이나마 달래드리고 싶은 게 저의 마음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과거로 찾아가는 박물관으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누구나 어디서나 모두를 위한 박물관을 위해 스튜디오 몬을 개국하여 다양한 온라인 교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박물관은 치유의 공간으로서 그 역할이 더욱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따뜻한 친구, 행복한 마음은 박물관의 또 다른 미션입니다. 감성에 접근하는 인문학적 상상력과 창의력, 그리고 다양성의 융합, 나눔과 배려 등을 통하여 이용자와 교감하는 박물관, 이야기를 창조하는 박물관, 모두를 포용하는 보편적 박물관, 경계를 넘어서는 소통하는 박물관, 우리 모두 꿈꾸는 박물관입니다. 감사합니다.